음, 쓰러질 것 같아요. 진짜 맛있는데? 이만큼 알면 이만큼 더 잘 먹을 수 있다. 사연 읽어드릴게요. 저는 정말 간장게장을 사랑합니다. 그래서 주로 배달시켜 먹곤 하는데 대체 어떤 간장게장을 사야 될까요? 돈 좀 주더라도 비싼 값을 하는 제대로 된 게장 먹을 수 있게 누나가 추천해주세요. 자, 그래서 자, 게장 한 마리에 최소 삼만 원. 근데 이게 좀 속아서 살 때가 많다 이거죠. 그래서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게장 전문점 세 군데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 스태프들이 믿고 먹을 수 있는 게장 전문점에서 간장게장을 갖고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게장 볼게요. 큰기와집 간장게장. 미쉐린 가이드에서 one star를 땄어요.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양질의 김을 보내준 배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일미 간장게장. 최자씨가 최자로드에 소개한 적이 있고, 쯔양도 여기 게장으로 먹방을 한번 하셨었고, 사장님이신가 봐요. <laughs> 아우, 구수하시네요. 명절 느낌 나고. 세 번째 개방식당입니다. 좀 멋있게 혼밥하기 좋은 인테리어로 차려놓은 게장식당이 이렇게 샛별 뜰 때 배송해준 업체랑 해서 좀 잘 되고 있는 케이스예요. 여기 또 미쉐린 가이드에서 한 번은 플레이트, 또 한 번은 빕구르망이라고 하는 그런 리스트에 올랐던 집입니다. 일단 큰기와집부터 볼게요. 이건 세 마리 든 거예요. 한 마리 사오기 아쉬워서 세 마리를 사온 것 같아요. 꺼내볼게요. 깜짝이야. 너무 커서 괴물인 줄 알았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면은 만 원 후반? 뒤에 표정도 있네요. 귀엽네요. 일단 묵직하고 상당히 좋은 게를 사용했습니다. 게를 살 때 혹은 뭐 게장 보실 때 고를 수 있다면은 이쪽을 보세요. 여기가 알이 차는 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좀 주황색이 돌면은 아, 얘는 알이 여기까지 꽉 차 있네. 그리고 이 단단한 거를 만져봐야 되는 거는 왜 그러냐면은 갑자기 아침 방송 같긴 한데, 자, 주부 여러분, 여기 단단한 게는 왜 그러냐면은 게라는 애들이 자라면서 탈피를 하잖아요. 껍데기가 너무 단단한 게는 그만큼 탈피한 지 오래돼서 살이 꽉 차 있다는 뜻인 거예요. 자, 그럼 꺼내놓고 두 번째 게장 볼게요. 일미 간장게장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. 저렴해요. 게가 작다. 이 조그만 통에 아담하게 쏙 들어갔다. 이 일미 간장게장에서 제일 큰 사이즈를 구매한 거거든요. 하지만 작은 게에 또 장점이 있으니까 얘도 꽤 살이 단단한 편이고 뭐 알도 잘 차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까지 이렇게 알이 올라와 있네. 고생했겠다 야. 근데 얘가 다리가, 다리가 두 개가 누가 먹었나? 다리가 없네. 다리 두 개가 없습니다. 사장님 보시면은 삼천 원 환불 부탁드리겠습니다. 벌써 뭐 간장 색깔부터 다르네요. 훨씬 진하고 훨씬 옅어요. 자, 세 번째 개방식당 간장게장. 이거 포장부터 약간 좋아 보이죠? 우리가 좋아하는 예쁜 포장. 이거는 좋은 게 한 마리씩 판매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, 아이고. 아, 이거 너무 커서 아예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 놨습니다. 크기는 얘도 꽤 큰 편. 간단하기 합격. 그리고 얘는 한 마리 일미에 삼만 오천 원, 이거는 이만 오천 원, 얘는 사만 원. 자본주의는 이렇게 정확한 것이야. 정말 정확한 비교가 되죠. 보통 크기가 커질수록 이 게의 가격이 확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게 가장 최상품일 것 같고, 음, 이제 한 마리씩 조금 손질을 해서 맛을 비교를 해볼게요. 세 군데 게장집에서 온 간장게장을 시식해 보겠습니다. 개방식당 보여드리면서 맛을 볼게요. 간장 맛이 어떤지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게가 잘 절여졌을까 걱정될 정도로 좀 짜지가 않아요. 맛을 볼게요. 보세요. 굉장히 가볍게 절여진 느낌? 아주 많이 절이진 않았어요. 그냥 거의 가볍게 담근 정도? 간장 맛으로 먹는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 게 맛을 느낄 수 있는 틈을 남겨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얘는 게 살맛으로 먹기 괜찮은 애고, 집으로 배달시켜서 나 혼자 먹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 아주 만족스럽고 행복한 맛. 자, 그럼 두 번째 일미게장. 상당히 자극적인 스타일이네요. 한약재 열두 가지를 넣었대요. 크기는 작지만 살도 많고 알도 충분히 꽉 차 있네요. 조금 탁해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건 간장이 워낙에 강렬한 캐릭터라서 게 살도 변색이 일어났을 거고요. 와, 진짜 자극적이다. 감칠맛이 엄청 강해요. 일미게장, 여기는 만약에 열한 시까지 술을 먹게 되면은 그 시간에 가서 삼 차를 시작하고 싶은 맛이에요. 술안주로 먹기 괜찮은 게장? 그렇게 기획을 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세 번째 큰기와집. 음, 이거랑 이거는 현대적인 양조 간장을 사용했어요. 이거는 재래식 간장. 요즘 음식을 주로 드신 분들은 이게 낯선 맛이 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이게 맛있구만. 역시 진짜 맛있는데? 여기는 자극적이지 않은데 맛이 꽉 차 있고 게의 결이 느껴져요. 게살의 탄력이 살아있어요. 다른 세계의 맛. 김을 주셨거든요. 김을 대체 왜 주셨는지 같이 먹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알과 내장을 좀 짜고, 음, 쓰러질 것 같아. 꼭 김이랑 드셔보세요. 보내주는 이유가 있었어요. 큰기와집 게장은 옛날 스타일과 현대 스타일을 합쳐서 게장의 새로운 스탠다드를 만들었다. 후계자가 되고 싶다 라는 맛을 만들어냈고요. 진짜 맛있는데? 교과서에 나왔어. 게 직업을 알아봅시다. 밥도둑. 밥 주세요. 자, 이 정도를 일단 넣고 참기름 살짝 넣어주고 굉장히 맛있는 이 김을 음. 이렇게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것까지가 간장게장 먹기 다 한 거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장은 다 먹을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남은 간장은 어떻게 활용하냐면은 좀 쓰기 편하게 양념처럼 사용하는 건데, 일단 깨끗하게 먹은 다음에 그걸 냄비에 한번 끓이세요. 그래서 게를 다시 식혀 냉장고에 보관을 해요. 찌개 끓일 때나 국 끓일 때, 라면 끓일 때 약간 마법의 조미료처럼 맛있는 라면을 만들 수 있다. 세 군데 간장게장 답변 짧게 해드리자면은 일 년에 한 번 혹은 육 개월에 한 번 게장 정말 드시고 싶을 때 애매하게 무한리필집 가거나 맛없는 거 먹는 거보다는 이쪽을 먹는 게 훨씬 가성비가 높은 일이다. 만 원, 이만 원 차이인데 퀄리티 차이는 오만 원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마무리할게요. 간장게장은 가심비다. 조금 비싸더라도 제일 맛있는 거, 퀄리티 좋은 걸로 먹겠다. 간장게장은 가심비다. 자, 여기까지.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뵙겠습니다.